자, 이게 좀 거창하고 막 어렵죠, 그죠? 이게 철학적인 문제죠. 2016년도에 프랑스의 바칼로레아라는 우리로 치면은 대학 입시 시험 문제예요. 2016년도에 나온. 보통 6월 달에 시험 치고 나면은 20점 만점에 10점을 받으면 이런 문제들이 그중에 포함된 철학 쪽의 문제예요. 그래서 10점, 20점 만점에 10점을 받으면은 프랑스 전역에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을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10점을 못 맞으면은 그 다음에 다시 시험을 쳐야 되고, 우리하고는 제도가 조금 좀 달라요. 거기 나오는 문제예요. 6월 달에는 보통 이 시험 치고 나면은 이 학부모들하고 학생들하고 같이 이제 거리 나와서 카페 같은 데 앉아가지고 원래는 이런 문제가 출제됐는데 서로 얘기 토론을 해요. 시험 친 학생들하고 부모님들하고 내 생각은 어떻고, 너는 어떻게 이번에 시험을 어떻게 뭐라고 적었냐. 아빠 생각은 이렇고 엄마 생각은 이렇고. 요거는 2016년도 그 전에 나온 문제들이에요. 좀 어렵죠, 그죠? 나도 실제로 쓰라 그러면 하나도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왜 프랑스의 바칼로레아라는 시험에서는 이런 철학적인 문제를 낼까? 그 다음에 우리가 하버드나 우리 미국에서 가장 좋은 학교는 하버드고 영국에서는 옥스퍼드를 이제 가장 오래되고 이제 가장 좋은 학교라고 그랬는데, 이 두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면은 면접을 보는데 이걸 물어요. 흔히 말하는 압박 면접을 통해 가지고 교수들이 집중적으로 학생들에게 질문하는 게 딱 이 두 가지입니다. 자, 이 물컵을 하나 두고 묻는 거예요, 교수들이 학생들 보고. 자, 이걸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이들이 대답하면 교수들이 그래요. 그럼 왜 그렇게 생각하냐? 이 두 가지 질문에 정확하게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대답을 못하면은 어떻게 해요? 학교 입학 안 시켜주겠죠, 그죠? 자, 사실은 이 대답은 정답은 없어요, 그죠? 그 아이가 어떤 식으로 대상을 바라보고 생각하느냐를 학교에서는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옥스퍼드나 하버드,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했던 프랑스의 바칼로리아 시험에서는 왜 저런 질문들을 학생들에게 하느냐. 아까 우리가 앞전에 봤듯이 지금은 어떤 시대적 상황이 예전에 80년대, 90년대와 달라요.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대처할 수 있는 학생들을 선발하기 위해서요. 또 그 학생들이 나가서 거기에 걸맞는 어떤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을 뽑기 위해서 사실은. 옥스퍼드나 하버드에서 이 질문을 한 이유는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자, 보통 우리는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식이나 정보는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서 지금 구글에서는 지금 슈퍼컴퓨터보다 한 10,000배 정도 더 이 연산 능력이 좋은 어떤 그 인공지능 이 로봇을 지금 개발하고 있다 그래요. 쉽게 말하면 지금 아이들이 카카오 아까 그 뭐죠? 그 이런 누르면은 구구단까지 다 가르쳐 주는 것들이 한 10년 뒤면은 우리는 제 생각에는 아마 우리가 외국 여행 갈 때 동시 통역기를 달고 가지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세계 어느 곳을 가더라도 의사소통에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아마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필요한 정보나 지식들은 클릭 한번 하면은 내 몸에 있는 클릭 한번 하면은 모든 걸 다 알 수 있도록. 하지만 이런 인공지능이나 인터넷의 어떤 그 지식과 정보는 개인의 삶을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해요, 사실은. 정보는 알려줄 수 있지만 해결은 못 해준다는 그런 맹점이 있어요. 이 샤프라는 회사는 여러분들 아시죠, 그죠? 우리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 쓰던 샤프 만든 일본의 100년 된 기업이죠. 1915년도에 샤프를 처음 만들었고 2001년도에 LCD TV를 처음 만들었어요, 세계 최초로. 2001년도에 LCD TV 세계 점유율이 80%, 81%였어요. 그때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1.3%였어요. 지금 한 10, 한 5, 6년 지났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샤프 부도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죠? 코닥. 어렸을 때 이 필름 카메라 다 찍어보셨죠? 그죠? 노키아. 이 두 공통점 다 부도났어요. 자, 코닥은 굉장히 우스운 게 디지털 카메라를 제일 빨리 세계에서 개발했어요. 개발하고도 부도가 난 이유는 뭐냐? 자기네들이 디지털 카메라를 내놓으면은 쉽게 말하면 이 필름을 팔아먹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기를 늦추고 늦추고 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은? 결국은 부도나버린 거예요. 이걸 뭐냐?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기업들에게 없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100년 된 기업도 하루아침에 막 무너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 다음 또 볼까요? 도시바. 일본 최초로 세탁기, 전자레인지 이런 제품들을 만들던 아주 유명한 회사예요. 역시 부도났어요.
앞에 제가 말씀드린 회사들은 거의 다 100년 이상 된 기업들인데 한순간에 어떤 그 예측을 잘 못하는 바람에 100년 된 기업이 하루아침에 쉽게 말하면 부동산한 게 얼마 오래된 게 아니에요. 제 근래에요. 전부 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급변하게 돌아가면서 시대를 제대로 읽지 못하는 기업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빨리빨리 망가진다는 얘기예요. 자, 개인의 불행도 마찬가지죠. 그죠? 우리가 예전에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80년대 같으면은 주변의 도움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다시 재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이 되지만은 지금은 사실 점점 더 이게 복잡하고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죠? 자, 우리 최근에 보면 이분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은 이 양반이 최고입니다. 한번 이름 한번 그 뉴스에서 한 번씩 봤죠, 그죠? 손정의 씨, 재일교포 3세고 일본의 소프트뱅크 회장이에요. 이 사람이 지금 일본에서 거의 그 재산세를 상위 랭킹 10위 안에 지금 들어있는데 이분이 돈을 번 이유는 미래를 예측한 능력이에요. 기업 합병을 통해 가지고 계속 그러왔는데 이 양반이 2006년도에 일본의 통신회사 보다폰이라는 회사를 인수해 가지고 2007년 8년에 아이폰을 일본에서 팔아요. 그래서 그때 사명을 소프트뱅크로 바꾸면서 이 삼류 회사에서 일류 회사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는 그때 아이폰을 KT에서 가져왔고 일본은 소프트뱅크가 가져온 거예요, 판매권을. 근데 뭐 스티브 잡스가 쉽게 말하면 일본에서 내가 그냥 날아가지고 자, 우리 아이폰 우리가 팔게 당신 우리한테 넘겨라 이러면 스티브 잡스가 주겠어요? 안 줍니다. 그쪽에서도 그만큼 개발을 했기 때문에 믿을 만한 사람인지를 확인하려고 할 거예요. 그죠? 그 전에 이 사람은 그러면은 스티브 잡스인데 가기 전에 어떻게 했냐? 회사 이름을 보다폰에서 소프트뱅크로 바꿔버리고 일본 전 지점의 인테리어를 아이폰하고 똑같이 바꿔버려요. 흰색으로. 쉽게 말하면 모든 걸 아이폰과 세팅을 싹 해놓고 미국으로 가서 스티브 잡스를 만난 거예요. 그냥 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2년 동안 당신의 아이폰을 팔려고 일본 전 지점에 있는 전 지역의 지점을 싹 다 바꿨다. 그 정도면 우리가 자격이 있지 않느냐. 달라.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준 거예요. 그래서 보다폰이라는 회사를 운영하던 사람이 지금 소프트뱅크가 일본에서 1위예요. 여러분들 일본 여행 가면은 거의 그 우리가 저 와이파이 들고 가면은 무조건 소프트뱅크로 떠요 보면은.
그럼 이 사람이 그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그럼 당신은 어떻게 해가지고 스티브 잡스인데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했냐 물어보니까 어렸을 때 자기 그 살던 마을의 강에 가면은 이 우에하라 마사오라는 이 사람이 잉어 잡기의 달인이 있대요. 시코쿠 강이라는 데 가면은 이 사람이 겨울철에 잉어를 어떻게 잡냐면은 드럼통에 불을 떼가지고 옷을 다 벗고 있다. 몸을 데운 다음에 강에 들어가요. 그럼 잉어가 살만한 데 들어가지고 손을 이렇게 막 벌리고 있으면은 그 잉어들이 그 사람의 온기에 품으로 들어온대요. 그럼 그걸 안고 그냥 나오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 스티브 잡스에 가가지고 아이폰 판매권을 얻을 때 이 방법을 쓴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냥 간 게 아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사람이 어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손정의라는 사람이 미래를 내다보는 어떤 예측 능력이에요, 사실은. 아이폰이라는 기계가 앞으로 향후 5년, 10년 뒤에 세상을 어떻게 바꿀 거라는 걸 이 사람은 예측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머지 사람들은 저게 뭐야, 뭐 나오겠지 이럴 때 우리나라에도 그런 경우들이 많았죠. SK텔레콤 처음 나와가지고 휴대폰을 팔 때만 하더라도 저게 뭐 그렇게 어떻게 변할까 그랬는데 제가 기억나는 건 그때 SK텔레콤 주식이 18,000원에서 한 2만 원 정도 했는데 그게 나중에 280만 원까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도 마찬가지로 그 어떤 변화를 알아채지 못한 거예요, 사실은. 나중에 아, 이 통신이 이렇게 변했구나. 우리가 세상이라는 게 이렇게 변했구나. 사실 네이버나 다음이 처음 오픈했을 때 검색 기능만 어떤 강조를 했잖아요, 그죠? 뭐 네이버 다음 뭐 만들어봐도 자기네들끼리 인터넷에서 뭐 놀다가 말겠지. 지금 어때요? 돈 가장 많이 벌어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광고 수익이 뭐 어마어마하죠, 그죠? 이 세상의 어떤 흐름이, 패러다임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변해버린 거예요. 이걸 미리 알아차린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저 강남에 가 빌딩 <laughs> 세우고 잘 살고 있죠, 그죠? <laughs> 손정의 씨의 장점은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나라나 미국의 어떤 기업의 인터넷 기업 IT 쪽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손정의 씨는 그럼 어떻게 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됐을까? 제가 봤을 때는 끊임없는 공부 같아요. 이 책을 읽고 자기만의 어떤 통찰력을 늘려나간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럼 누가 가르쳐줘서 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제 소설이 나오는 사람이, 이 사람을 제가 2002년도에 어떤 그 병원에 갔다가 그 대기실에 있는데 그 잡지를 우연히 보니까 이 사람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사람은 그 아르헨티나 저 남부 쪽에 파타고니아에 있는 그 양을 키우는 목동이에요. 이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이렇게 살까? 라고 시작해가지고 이 사람에 대해서 소설을 한번 써보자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좀 가당치 않죠, 그죠? 지구 반대편이에요. 아르헨티나는 서울에서 땅을 파고 들어가면은 부에노스아이레스가 나와요. 정확하게. 그래서 소설을 쓰려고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아르헨티나 사람도 아니고 거기 가본 적도 없고 처음에 생각하니까 또 그 사람들이 어떻게 연애를 하고 어떻게 살고 종교는 뭔지 뭘 먹고 사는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서관에 자료를 조사를 해보니까 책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다시 쓰기 시작했는데 나중에 어떻게 쓸 수 있었냐면은 결국은 독서예요, 사실은. 세계문학 전집을 쭉 남미에서부터 시작해서 유럽, 뭐 아시아, 중국 쭉 거쳐가면서 읽다 보니까 사람들의 우리 어떤 욕망이 서양인이나 우리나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더 행복해지고 덜 불행해지고 싶은 그런 어떤 그 근원적인 어떤 욕구는 지구 반대편의 사람이나 우리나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독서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저쪽 사람들에 대한 어떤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내가 이제 알게 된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3년 동안 세계문학 전집을 보통 보면 한 500권 정도는 제가 읽은 것 같아요. 한 500권 읽고 조금씩 정보를 내가 알고, 아, 그 사람들은 이렇게 살았을 거라는 어떤 확신이 왔을 때 이 작품을 결국은 쓸 수가 있어요. 만약에 독서를 안 하고 그냥 자료만 모았으면은 아마 못 썼을 것 같아요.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그만큼 독서의 힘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작품도 쓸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손정희 씨처럼 미래를 우리가 뭐 한 20년은 모르겠지만은 5년, 10년 뒤에는 어떤 세상이 될까라는 어떤 예측 능력을 갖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걸 썼어요. 책은 잘 안 팔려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런지. <laughs> 근데 상을 한 두 개 또 이렇게 주더라고요. 보니까 아, 이 책은 그래도 읽으면은 뭔가 조금 남는 게 있다. <laughs> 자, 우리가 사실은 책을 읽고 쓰는 것은 아까 몇 가지 우리가 이 스토리텔링에 대한 이 사례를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보는 거예요. 보고 쓰고. 읽는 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내가 평생을 살면서 뭐 대학을 가고 사회생활을 하더라도 내가 주변 환경에서 얻을 수 있는 지식과 정보, 그 다음에 어떤 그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는 어떤 감각들은 한정돼 있어요.
그걸 우리는 어떻게 해요? 책을 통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죠? 독서를 통해서 지구 반대편에 목동에 한 68, 68년의 삶을 쓸 수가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제가 만약 책을 안 읽었으면 못 썼듯이. 자, 우리는 독서와 글쓰기는, 책은 독서를 통해서 정보를 취합하고 글을 쓰는 이유는 자기 논리를 끌어올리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세상을 볼 수 있는 자기 눈높이를 올리는 방법이에요.